아이린만의 스페셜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여기는 스페셜 에디션만 완전 많이 모아놓은 곳. Like like my style. Like ooh so pink. 완전 아이린 스타일인데? 근데 나만 그런가? 스페셜한 건 남한테 알려주기 싫은 거. 왜냐면 다 알면. 너무 스페셜하지 않잖아요. Oh, so 그래서 아이리는 커피도 스페셜한 걸로만 마셔요. So yummy. 진짜 좋은 원두로만 만든 바로 요 스페셜티 카페라떼. 스페셜티 원두를 알리지 말라. 나만 마셔야지. 세계 최상 클래스 원두. 스페셜티로 만든. 마이 스페셜 커피 사요. 스페셜티 카페 라떼.